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좀 이제 아인하사드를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요런 얘기를 갑자기 또 하게 된 게, 이제 친구들과 이제 술자리를 가지면서 이제 제 영상도 이제 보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아인하사드에 대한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제가 하고 있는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제 친구가 이제 그렇게 하는 것보다 좀 더 효율적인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다른 친구들이 또 얘기하는 것도 들어보면서, 진짜 좀 게임을 제가 좀 잘못했구나라는 걸 좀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아인하사드를 좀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요 아인하사드를 얘기하기 전에 아인하사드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먼저 얘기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초록색 아인하사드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가 200%, 그 다음에 아데나를 120%를 줍니다. 그리고 황금색 아인하사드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를 700%를 주고 아데나를 200%를 줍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은 얘기를 들은 건 게임을 할 때는 거의 황금색일 때만 사냥을 하고 초록색일 때만 사냥을 하면은 안 된다라는 좀 얘기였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그냥 아인하사드가 있으면 하고 뭐 없어도 아데나를 벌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뭐 메인 캐릭터를 좀 하고 또 이제 그 태고의 옥새로 열었기 때문에 그냥 초록색 템일 때도 그냥 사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같이 게임을 했었으면은 좀 좋지가 않았었던 겁니다. 그래서 얘기를 했던 건 우선은 제 주변 지인이 했던 방법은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조각을 이제 본 캐릭터에 좀 넣습니다. 그리고 월드보스에서 한 300 다이아에서 총 600 다이아는 이제 본 캐릭터가 좀 사용을 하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부족할 때는 이제 아침, 점심, 저녁에서 받는 것 중에 하나를 빼서 본 캐릭터에다가 이제 넣어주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캐릭 하나에 이제 1000 아인하사드 정도가 생기기 때문에 고대정령의 무덤과 그 다음에 몽환의 섬, 그 다음에 오만의 탑 정도까지 사냥을 하는 데는 부족함이 없이 사냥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제 이틀 정도 확인을 하면서 좀 요 정도만 하면은 이제 본 캐릭터를 돌리는 데는 이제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제가 이제 기존에는 부캐릭터에 황금색의 아인하사드를 만들어서 쓰지를 않았는데 부캐릭터를 황금색 아인하사드로 만들어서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리고 무료로 주는 이 아인하사드를 받는 시간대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자, 우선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시련 던전을 우선 먼저 클리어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을 안 했던데 제 얘기를 듣고 깜짝 놀랐던 게 아인하사드가 하나가 차는데 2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인하사드를 다 쓰면은 6시간 40분이라는 시간이 걸린다라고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해준 건 아침에 새벽 5시가 되면 최대한 빨리 일어나서 70개 정도를 이제 우리가 시련 던전을 한번 쓰게 되죠. 요거를 빨리 끝내고 이제 아침에 푸쉬 300개가 옵니다. 요거를 이제 먼저 받지 말고 이거를 11시 반쯤에 받고 또 12시쯤에 또 푸쉬가 오죠. 요거를 받고 월드보스를 받고 나서 그 이후에 한 5시까지 돌리면은 아인하사드를 다 씁니다. 그러면은 경험치도 굉장히 많이 올리게 되고, 그리고 아데나도 많이 벌게 됩니다. 그래서 요 방법을 해봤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을 하면 생각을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무료로 부족한 거에다 넣어서 다들 사냥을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캐릭터에다가 몰아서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인하사드가 많을수록 아인하사드가 다는 게 조금씩 덜해지기 때문에 500 아인하사드 있을 때보다 1000 아인하사드가 있을 때가 사냥을 했을 때 다는 아인하사드 소모가 적다라고 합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 계산을 안 했는데 막 이제 저한테 뭐 종이에다 적으면서 설명을 해줬었는데 우선 어쨌든 그렇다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이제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점도 조금 덜 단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은 부캐릭터가 월드보스에서 얻은 300개, 아침에 얻을 건 300개, 그러면 총 600에 200이면 800 다이아. 그 다음에 요걸로 하시면은 우선은 어쨌든 한 5시까지 사냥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녁에 한 6시쯤 주는 또 500 아인하사드를 받고 사냥을 하시면 한 9시까지는 풀 아인하사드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55렙에서 또 시작한 캐릭터가 뭐 하루에 막 1렙씩을 했습니다. 뭐 56, 57, 이제는 58이 다 돼 가는데, 요런 식으로 좀 게임을 하시면 리세마라 작업도 빠르고, 그리고 이제 아데나 버는 양이 좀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왜냐면은 초록색일 때는 경험치가 200%고 아인하사드가 120%입니다. 근데 이제 황금색일 때는 이제 700, 경험치가 700%, 아데나가 200%이기 때문에 버는 이제 아데나와 그 다음에 경험치가 틀렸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게임을 하니까 좀 이제 제가 좀 생각은 했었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부캐릭터 60레벨 만드는 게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는 60레벨 캐릭터를 이제 빠르게 만들면 이제 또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리겠습니다. 어쨌든 몽환의 섬을 두 번을 하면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아데나가 충분할 거다, 더 많이 벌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그런지에 대한 것도 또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런 식으로 하고 이제 저녁 때는 이제 부캐릭터를 켜놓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초록색 아이템, 초록색 아인하사드 로만 이제 밤새 돌려놓는 겁니다. 그거는 이제 아데나를 벌기 위한 방법이고, 이제 캐릭이 한 캐릭에는 월드보스만 해가지고 아인하사드만 모아놓는 겁니다. 이제 요런 식으로 해서 좀 게임을 하면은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걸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캐릭을 어쨌든 무료로 태고의 옥새를 하나 줬죠. 그럼 이제 3개 정도가 열려 있으실 건데, 제가 봤을 때는 캐릭을 칸을 4칸까지 늘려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메인 캐릭터는 주요 사냥터, 이제 다이아를 벌 수 있는 사냥터에서 게임을 하시고, 그 다음 필수적인 뭐 이제 희귀 제작 비법서나 먹을 수 있는 데서 사냥을 하시고, 두 번째는 리세 작업 및 아데나를 위한 이제 캐릭터에다가 아까 전에 제가 얘기한 방식대로 하시고, 한 캐릭터는 실현 던전 외에는 게임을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월드보스로 해가지고 아인하사드만 축적을 해놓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두 번째 캐릭터가 리세 작업이 끝나면 세 번째 때 좀 더 아인하사드를 이제 좀 더 공급받는데 수월하기 위해서 세 번째 캐릭에는 월드보스만 해서 아인하사드만 모아놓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네 번째 캐릭은 저녁에 이제 아데나만 벌 수 있는 초록색일 때 이제 게임을 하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가장 좀 이상적인 방법으로 이제 아인하사드를 사용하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직접적으로 실험을 해본 바로는 많이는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 한 이틀 반 정도 해봤는데 생각보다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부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58레벨 이제 바라보고 있고, 저는 60레벨이 어쨌든 초록 아인하사드 때 쓸 때는 아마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가 걸리지 않겠느라고 생각을 했는데, 뭐 요번 달 안에 60 캐릭터를 운이 좋으면 12월 달 끝날 때쯤이면 60레벨 캐릭터를 두 개를 만들어서 몽환의 섬을 돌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요 방법대로 하면은. 그래서 이제 60레벨이 됐을 때 몽환의 섬에서 버는 거 하나 캐릭일 때와 두 개 캐릭일 때에 대한 영상도 또 올려서 여러분들이 좀 더 게임을 하실 때 무과금러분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메인 캐릭터에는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조각과 그 다음에 월드보스로 얻은 걸로 주요 사냥터만 한다. 자, 요게 이제 첫 번째고, 이제 두 번째는 리셋 작업을 할 캐릭, 이제 아데나를 벌 캐릭에 월드보스와 그리고 아침에 주는 거는 11시 반에 받고 오후에 받는 걸로 한 6시까지 게임을 하시면 아인하사드가 딱 떨어지실 겁니다. 그리고 500개 받아서 또 게임을 하시고, 그때 이제 초록 색깔이 되시면 게임을 멈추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캐릭으로 이제 게임을 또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간에 이제 그 월드보스로 해서 아인하사드를 모아놓는 캐릭만 이제 잘 모아놓으시면 이제 슬롯은 4개까지만 열어놓고 게임을 하시면은 무과금러 분들도 좀 더 아데나 수급이라든지 부캐릭터를 통해서 좀 가장 효율적으로 게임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게임을 해보고 요번 달 안에 60레벨 캐릭터를 두 개를 이제 만들 수 있는지도 한번 같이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